저지방인데? 저지방이면은 남양 우유 뭐 그런 우유신가?
I'm feeling kinda high. I'm feeling kinda high.
오늘은 썬더치킨을 좀 사왔어요. 원래는 여기 말고 롯데마트에서 원래 열 시 넘으면 세일해가지고 육천 원에 닭강정이 팔거든요. 그 닭강정을 먹을까 했는데 그냥 닭강정을 육천 원 주고 먹을 바에 만 원 주고 썬더치킨 사 먹으려고 해서 썬더치킨 샀어요. 콜라 끊으세요. 아, 근데 콜라 계속 먹다 보면은 언젠가 콜라 사장님이 보시고 뭐 피피엘 광고라도 하나 주지 않을까 하면서 열심히 먹고 있는데, 뭐 코카콜라가 아니라 펩시콜라가 할 수도 있고 나중에는 뭐 팔일오 콜라라도 막 협찬 들어오지 않을까? 아니, 오늘은 할 거 없어가지고 혼자 코인 노래방 갔는데 코인 노래방 의자도 없어가지고 계속 서 있었는데 허리 아파가지고 몇 곡 못 불렀어. 천 원에 네 곡인데 <laughs> 천 원짜리 넣었는데 네 곡 다 부르기 힘들어가지고 중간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다가 네 곡 다 불렀는데 아, 너무 힘들더군요. 아니죠. 천 원짜리 한 장 넣으면 네 곡 아니야? 노래방 말고요. 오락실에 있는 거 말고 요즘엔 그냥 코노방이라고 코인 노래방이 아예 생겼어요. 노래방처럼. 거기서 하면 싼데? 한국에 삼백 원씩 아닌가? 대구는 피씨방도 오백 원이에요. 나 가서 깜짝 놀랐어. 아니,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피씨방이 오백 원이야. 서울은 좀 그렇죠. 그나마 노량진 가면 좀 다를걸요? 야, 옛날에 나 노량진 가가지고 깜짝 놀랐어. 아니, 그 오뎅이 이백 원짜리하고 삼백 원짜리가 있거든요. 빨간색이랑 파랑색. 와, 오뎅 보통 오백 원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싸다니. 심지어 짜장면도 이천 원이야. 저지방인데? 저지방이면은 남양 우유 뭐 그런 우유신가? 어제 만화방 갔지, 오늘 코인 노래방 갔다 왔지. 그냥 월수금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월수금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제. 아, 그래도 다행인 게 해외여행을 이번에 계획을 안 했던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 지금 허리가 아파가지고 잘 못 뛰어다니고 운동도 못 하는데 또 일본 갔어 봐봐. 그러면은 또 가가지고 아, 지난번에 손가락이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고 이번에는 허리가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니 하면서 궁시렁궁시렁 됐겠지. 유튜브 커플 채널이 인기가 많더군요. 근데 여러분, 저게 문제가 뭐냐면은 사귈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간에 헤어지면 저 채널 어떡할 거야. 배경 좀 그래픽으로? 물리치료 안 받으세요? 아니, 사람들이 병원 가세요, 한의원 가세요 하는데 저 어제도 한의원 갔다 왔고 엊그저께도 한의원 갔다 왔고 그 전날엔 병원 갔다 왔고 다 다녀왔습니다. 이 약을 어디서 받았겠습니까? 병원 갔다 왔으니까 받은 거 아니에요. 한의원 가서 침도 한 방만 맞은 게 아니에요. 거기가 한방 전문이라서 나는 침을 한 방만 놓을 줄 알았는데 침을 한 스무 방 이렇게 따다다다다다 놓는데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.
근데 저 샤워하다 깜짝 놀랐어요. 진짜 거울 속에 웬 돼지가 이렇게 딱 비쳐있길래. 요즘에 허리 아파가지고 운동을 안 하니까 나 살 진짜 쪘구나. 아, 빨리 나야지 하면서 지금 맛있는 거 먹고 있는데. 내가 간호사분이랑 소개팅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열 번 이상 했는데 간호사분들이 잘 별로 좋아하질 않았어. 간호사분들은 공기업에 이렇게 사람이 있어도 전국에 병원이 있기 때문에 같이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. 근데 그분들이 절 싫어해. 저는 혹시라도 이렇게 손가락이라던가 어디 다치거나 아니면 내가 여자친구가 있어. 근데 여자친구가 갑자기 어디 문을 열거나 아니면 어디 갑자기 가시에 꼈어. 그러면은 어머 자기야 괜찮아? 아 아파. 호해줘. 호해주면서 여기서 대일밴드를 꺼내는 거지. 어? 난 항상 지갑에 대일밴드를 놓고 다니거든요. 방수되는 거. 대일밴드를 탁 하면서 여기다 대일밴드 탁 붙여주고, 어머 자기는 조심성도 정말 많고 준비성도 진짜 많네. <laughs> 뭐 이 정도 가지고. 그리고 여자친구가 갑자기 이번엔 또 다리가 갑자기 다쳤어. 아! 오빠 다리가 너무 아파. 그럴 줄 알고 내가 파스를 준비했어. 파스도 이렇게 조각 내가지고 지갑에다 넣어놓거든요. 그래서 여, 여자친구 딱 다리에다 파스도 붙여주고. 진짜 준비된 신랑감 김천재입니다. 많은 여성분의 연락 부탁드립니다.